안녕하세요. 2021년 2월 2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들의 삶에 주님이 최우선의 자리에 우리 마음의 중심에 계시도록 은혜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표적을 보고서도 자기들이 믿고 싶은 것, 자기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길 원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많은 표적을 보여주셔도 그것들을 믿지 않고 또 다른 표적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가 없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 믿지 않는 자들은 정말 표적을 보여줄 필요가 없고 표적을 일으킬 필요가 없다라는 주님의 말씀과, 또한 너희들이 결국 봐야 될 표적은 십자가의 사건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그곳을 떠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단지 자기 호기심을 충족하거나 또 예수님의 능력을 시험하기 위한 그런 것들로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다면 그런 사람들은 기적이 일어나도 표적이 일어나도 그것들을 깨닫지 못할 것이고, 또 그런 사람은 표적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고 일어나도 믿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문제나 어려움 앞에서 주님께 기도하는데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지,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기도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해라. 누룩이라는 것이 이스터라 그러나요? 이스트라고 하잖아요. 빵을 구울 때 빵을 부풀어 오르게 하는, 정말 큰 밀가루 반죽에 조금만 넣어도 이 변화가 생기는. 그런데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되는, 또 불신하는 사람들과 만나게 되면 그런 잘못된 것들이, 죄악들이 우리 속에서 빠르게 번져나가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변질시킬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경고하시죠.
그런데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갑자기 제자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떡을 가지고 오지 않았다. 어떻게 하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을 걱정하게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걱정하는 것 얼마나 답답해요. 아이들이 오늘 먹을 것을 걱정하고 부모가 있는데 말이죠. 또 부모가 사랑해주고 있는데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뭘 입지? 오늘 뭘 먹어야 되지? 오늘 어떻게 보호받지? 이런 것들을 걱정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는 사람은 또 예수님께서 과거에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는 사람은 오늘 일을 또 내일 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죠. 믿음이라는 것은 어제 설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베푸신 일들을 기억할 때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찾아온 문제, 또 내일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이 평강으로 채워질 거냐 아니면 불안과 초조로 염려로 가득 찰 거냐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긍정적인 말씀에 근거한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 거냐, 아니면 타락한 믿음, 염려하고 걱정하고 일어나지도 않을 일들에 대해서 일어날 거야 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잠 못 이루는 밤, 또 깨어 있어도 불안하고 초조한 그런 날들을 보낼 것이냐는 우리의 기억력, 우리의 믿음에 달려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시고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베푸신 일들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말씀을 자꾸 봐야 돼요. 말씀을 자꾸 읽어야 돼요. 우리가 하루에 7만 가지 정도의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80%가 부정적인 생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가만히 있으면 생각이 부정적인 것으로 흘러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가만히 있으면 부정적으로 흘러가는 이 생각을 훈련시키는 방법은 좋은 것들이 들어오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데 좋은 것들이 들어오려면 좋은 글, 좋은 책을 읽어야 하죠. 그래서 우리는 양서, 좋은 책을 읽고 또 좋은 책을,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냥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어떤 큰 표적, 이적, 물론 일어나겠지만 그것들을 기대하고 하나님 나에게 표적을 보여주세요라고 기도하기보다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베푸신 그 표적들, 무엇보다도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면서 주님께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참 좋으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주님께서 정말 주시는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제1의 표적으로 기억하고 우리를 위해 돌아가 죽으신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주님께서 정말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필요를 따라 공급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지 않으시겠느냐, 은사로 주지 않으시겠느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공급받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넉넉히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